같은데요. 정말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. 에휴, 조금 전부터 꺾어놓은 고사리. 안녕하세요, 산과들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오고 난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오늘은 4월 마지막 날, 지금 7시 조금 넘었는데요. 오늘은 동네 인근에 산에 올라왔습니다. 안 그래도 이틀 전 고사리를 꺾어 봤는데 오늘은 그 고사리를 한번 꺾어 보려고 올라왔는데 앞쪽에 먼저 산행을 하신 분이 계셔서 뒤에서 이삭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고사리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어제 비가 오고 난 다음 날 혹시 고사리가 올라올까 싶어서 이렇게 산에 올라와 봤습니다. 이 똑똑 끊는 소리, 이 끊는 소리에 흠뻑 취합니다. 그래도 똑똑 소리는 언제 들어도 경쾌합니다. 네, 이렇게 굴단하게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오늘 똑 소리가 제대로 날 것 같은데요. 네, 소복하게 여기 나란히. 네. 네. 아이고, 고사리를 꺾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. 에휴, 조금 전부터 꺾어놓은 고사리. 아유, 원래 이렇게 정말 처음 꺾어봅니다. 에휴.
네, 이 꺾는 경쾌한 소리. 아유, 이 친구는 안 꺾어줘가지고 키가 너무 커버렸네요. 아휴, 그래도 이렇게 일찍 산에 오니까 이런 손맛을 봅니다. 안개가 자욱하게 꼈는데요. 오늘 4월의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. 네, 고사리 좀 더 꺾어 보겠습니다. 네, 큰 나무 둥치 썩은 나무 옆인데요. 이렇게 고사리가 올라옵니다. 이렇게 약간 통통한 부분, 이 부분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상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쪽은 위에 이렇게 꺾습니다. 네, 이런 친구들은 다 꺾고, 여기 그래도 쫄로리 쫄로리 나 있는 친구들이네요. 아휴, 여기는 빠뜨렸나 봅니다. 손이 안 탔는데요. 이렇게 꺾어줍니다. 이제 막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고, 이런 친구들은 굴단하게 올라옵니다. 네, 계속해서 꺾어 보겠습니다. 네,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지금 정말 청량한 느낌입니다. 앞쪽에 소복하게 있는데요. 또 놓치고 가셨는 것 같아요. 이런 친구들은 여기 위에 여기서 꺾어줍니다. 네. 또 앞쪽에도 있네요. 네, 이렇게 꺾었습니다. 네, 앞쪽에도 소복하게 올라와 있는데요. 이렇게 지금 이곳에만 한 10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.
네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진짜 10개 되었습니다. 앞쪽에도 있는데요. 작은 거는 올라오게 놔두고. 네, 어휴, 이렇게 꺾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해서 꺾다 보면 집에 돌아가면 아이고 허리야. 네. 네, 이렇게 또 꺾어 보았습니다. 아이고, 예, 1시간 남짓 되었는데요. 오늘은 짧게 그냥 고사리가 있는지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내려가면서 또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. 네, 4월의 마지막 날, 전일 비가 와서 이렇게 잎들이 비를 머금고 있습니다. 네, 오전에 잠깐 산행을 해 보았는데요. 한 고사리 한 1kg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반나절이나 한나절 꺾으면 한 8kg 정도는, 6kg 정도는 충분히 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한 근 꺾기가 정말 힘드네요. 말리면 6kg가 이제 600g 한 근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